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기다리고 기다리던 임영님의 I am Hero 투 앨범 타임테이블이 올라왔습니다. 임영님의 이 집 앨범이 이제 현실로 한 발 한 발 다가오는 기분인데요. 정말 그동안 임영님을 보고 싶어하고 임영님 노래를 듣고 싶어했던 우리 팬분들의 마음이 두근두근 방망이질 하는 것 같습니다. 먼저 오늘 임영님 공식 팬카페 공지사항에는 임영웅 두 번째 정규 앨범 I am Hero 투 타임테이블 안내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는데요. 해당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안녕하세요, 물고기 뮤직입니다. 아티스트 임영웅의 두 번째 정규 앨범 I am Hero 투 타임테이블이 공개되었습니다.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라며 한 장의 사진이 올라왔는데 흰색 바탕에 달력으로 표기된 내용이었죠. 상단에는 I am Hero 투 앨범 타이틀이 공개되었고 그 아래로는 임영님의 이름이 영문으로, 그리고 그 아래에는 Second Album I am Hero 투 Timetable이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정말 폰트도 동글동글 예쁘게 표, 표현되어서 이번 임영님의 두 번째 앨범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더 높여주었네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팔월 달력도 보여주었는데요. 십일 일에는 타임테이블이라고 표기가 되었는데 오는 타임테이블 일정 공개를 전한 것으로 예상되고, 십이 일 화요일에는 I am Hero 공일이라고 전해졌는데 아마도 첫 번째 컨셉 화보가 공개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실제로 지난번 첫 번째 I am Hero 앨범에서도 I am Hero 원, 투, 쓰리로 counting하는 컨셉 화보가 연달아서 공개가 되었는데 임영님의 이 집 앨범에서도 동일한 컨셉이 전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실제로 이번 I am Hero 공일 counting은 십이 일부터 연속으로 총 다섯 번에 걸쳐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counting되었는데 다섯 번의 컨셉 photo가 전해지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한편 십삼 일 수요일에는 The Moment라는 내용이 올라왔는데 십사 일까지 Moment가 두 번 진행되는 것으로 보이죠. 실제로 The Moment는 어쩌면 지난번 임영님의 Reload와 같은 영상 형식의 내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임영님이 해당 앨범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땀 흘렸던 순간들을 기록한 내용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연 임영님이 어떤 곡들을 어떤 컨셉으로 또 어떻게 전달할지 정말 궁금증이 폭발하는 것 같네요. 한편 십오 일 광복절부터 십칠 일 일요일까지는 잠시 휴식이 전해지는 것 같은데 그 옆으로 검은색 이모티콘, smile과 자물쇠 돋보기가 무엇을 뜻하는지 정말 궁금증이 커졌습니다. 임영님의 색다른 다른 컨셉의 내용들이 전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비밀을 공개하겠다는지 무언가를 들여다보겠다는지 그리고 행복하다는 표현을 뜻한 것으로 예상되었네요.
그 다음으로 십팔 일 대망의 tracklist가 공개되는데 임영웅님의 주옥같은 앨범의 결-, 결정체가 올라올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임영웅님은 이번에 몇 곡의 곡을 담았을지, 또 어떤 작곡가들과 어떤 협업을 했을지도 정말 궁금해지네요. 한편 십구 일에는 앞서 전했던 I am Hero 투 컨셉 포토로 예상되는 내용이 올라올 예정이며 이십 일에는 앨범 디테일이 공개될 예정인데 앞서 십팔 일에 공개됐던 tracklist보다는 좀 더 해당 곡들의 자세한 정보들이 담길 예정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일과 이십이 일에는 I am Hero 컨셉 삼 번과 사 번, 그리고 토요일과 일요일 잠시 후식 후에 다시 이십오 일 놀라운 뮤직비디오 티저가 첫 번째로 올라올 예정인데요. 아마도 타이틀곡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십칠 일에 올라오는 뮤직비디오 두 번째 티저와 동일한 곡일 가능성이 제일 높고 아니면 더블 타이틀곡의 가능성도 있으니 정말 임영웅님은 상상을 초월하는 분이기 때문에 어떤 내용들이 전해질지 계속 기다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편 이십오 일에는 다섯 번째 컨셉 I am Hero 파이브가 올라오며 이십팔 일에는 드디어 뮤직비디오가 선공개될 예정인데요. 과연 임영웅님의 이 집 앨범 타이틀곡은 어떤 모습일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현재까지 공개된 타임테이블은 여기까지인데요. 팬들도 큰 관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뮤직비디오가 하루 먼저 공개되어서 임영웅님의 앨범을 처음으로 선보이게끔 하는 아주 완벽한 선택이라며 임영웅님에 대한 노래를 전날부터 분위기 업시키는데 큰 기여를 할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고, 특히 십육 일에는 왜 열쇠가 있을까, 돋보기는 무엇일까, 비밀일까, 암호를 풀어달라일까, 무언가 있는데 궁금하고 임영웅님의 스포 요정의 천재성을 다시 한번 기대해본다는 반응도 있었네요. 그러면서 이제 임영웅님이 정했던 스텝 그대로 우리 팬들은 따라가면 될 것 같다며 기대감을 한껏 높여주었습니다. 한편 팬들은 궁금하고 떨리고 설렌다며 이제 본격적으로 다가온 것이 실감난다면서 카운트다운에 들어갔으니 잘 먹고 잘 자고 건강관리 잘하는 건행 실천하면 좋을 것 같다면서 이제 타임테이블 따라 내 여름 일정이 전해지는데 언제나 계획적이고 몇 발 앞서가는 임영웅님 덕분에 늘 편안하고 안정적이다 등 기대감 가득 찬 댓글들이 많았습니다. 정말 임영웅님의 새로운 앨범에 대한 기대감이 오늘처럼 대폭발하는 날이 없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 계속 이어지는 임영웅님의 타임테이블 정말 기도하는 마음으로 행복하게 기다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별빛 여러분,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웅님의 앨범의 타임테이블 소식으로 시작해 그 밖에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웅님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언론사 보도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의 컴백 타임테이블이 전해지자 여러 언론에서도 일제히 해당 내용을 보도해주고 있는데요. 언론에서도 임영웅님의 이번 이 집 앨범에 얼마나 큰 관심을 갖고 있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먼저 스타뉴스에서는 임영웅 정규 이 집 타임테이블 공개, 씨디 아닌 앨범북 기대 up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하며 컴백과 관련해 다채로운 콘텐츠를 공개한다고 전했는데요. 기사에서는 십일 일 오전 임영웅님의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에는 임영웅님의 두 번째 정규 앨범 I am Hero 투 타임테이블이 공개됐다며 임영웅님 앨범에 대한 기대감을 전했습니다. 한편 스포츠 서울에서는 임영웅 정규 이 집 타임테이블 공개, 스마일과 자물쇠 궁금증 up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하며 십육 일에는 스마일과 자물쇠 이미지가 돋보여 콘텐츠에 대한 궁금증을 더하는가 하면 피지컬 앨범 씨디 앨범이 아닌 앨범북으로 공개될 디테일에 대한 기대치도 높아지고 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한편 스포츠 한국에서는 임영웅 I am Hero 투 이십구 일 발매 콘텐츠 잔치로 기대감 폭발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하며 공개된 타임테이블에 따르면 오는 십이 일 I am Hero 원을 비롯해 십삼 일 The Moment, 십팔 일 tracklist, 이십 일 앨범 디테일 등 다양한 콘텐츠가 순차 공개된다고 전했는데 이십오 일에는 뮤직비디오 티저가, 발매 하루 전인 이십팔 일에는 뮤직비디오가 공개되어서 한층 더 깊어진 임영웅님만의 감성이 전 세대를 사로잡을 예정이라고 보도해 주었습니다. 한편 뉴스컬처에서는 스마일과 자물쇠 그리고 임영웅 I am Hero 투로 여는 새로운 문이라는 재미있는 기사 제목으로 해당 내용을 전했는데요. 이번 임영웅 티저는 재미있는 컨셉으로 팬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다면서 이번 앨범은 기존 physical 씨디 형태가 아닌 앨범북으로 선보여 차별화를 꾀한다고 전해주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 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